블루투스 키보드를 뒤로 돌려줍니다. 해당 영상은 커넥트 버튼이 없는 제품에 대한 설명입니다. 버튼이 있다면 오른쪽 상단 링크를 눌러 해당 영상으로 이동하여 주세요. 키보드 후면에 있는 전원 버튼을 켜줍니다. 우측 상단 LED에 파란불이 들어오면 전원이 켜진 겁니다. 키보드의 FN키와 C키를 순차적으로 약 3초간 길게 눌러줍니다. 우측 상단 LED에 파란불이 깜빡이고 연결 상태가 됩니다. 블루투스 연결 중에 파란불이 꺼지는 경우엔 다시 FN키와 C키를 눌러줍니다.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안 됩니다. 꼭 순차적으로 눌러주세요. 노트북 우측 하단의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해줍니다. 블루투스 아이콘을 우클릭해서 창을 띄워줍니다. 제일 위에 블루투스 장치 추가를 클릭해줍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켜줍니다. 블루투스 또는 기타 장치 추가를 클릭해줍니다. 디바이스 추가 창에서 블루투스를 선택해줍니다. 연결하고자 하는 모델명을 선택해줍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확인을 누르고 연결됨을 확인합니다.